안녕하세요. 저는 이스탄불에 살고있는 cansu라고 합니다. 저는 터키 나이로 스물두 살, 한국 나이로 스물네 살입니다. 에, 저는 Yeditepe 대학교의 심리학 학생입니다. 한국문화원에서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발표된 후 저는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터키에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저도 그 중 한 사람이라서 터키에서 한국 문화를 어떻게 경험했는지 이 영상을 통해서 전하고 싶습니다. 한국 문화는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저도 한국 드라마와 한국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내 삶에 먼저 들어왔습니다. 특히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신서유기 예능 프로그램은 한국에 대한 저의 관심을 더욱 커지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천십구 년에 한국에 갔을 때 티비엔 스튜디오에 가서 기념품을 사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. 한국의 예능과 드라마를 보면서 저는 서서히 한국어를 이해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때부터 한국과 한국 문화를 더 잘 알고 싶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와 한국 사이는 칠천육백구십이 킬로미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 나라에서 한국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잠시 후, 어? 왜 한국어 학원에 등록할 생각을 못했지? 라고 생각하며 이스탄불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 문화를 좀 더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세종학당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동안 저는 많은 문화 행사에서 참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 전통 음식을 맛보고 의상을 입어보고 명청을 기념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. 그 문화 행사에서 윷놀이나 제기차기 했고 선내에서 선생님 집에 가서 떡국도 먹고 한복을 입고 노래를 불렀습니다. 그동안 세종, 세종학당, 세종학당에서 친한 친구를 많이 사귀었습니다. 특히 한국 문화를 더 깊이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, 사람들 같이 있는 것이 정말 즐거웠습니다. 수업이 끝날 때마다 에, 여러 가지 한식당을 찾아가서 한식을 먹으러 다녔습니다. 특히 떡볶이, 순양, 김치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음식들이 되었습니다. 세종학당 일 학년이 끝나고 워크어웨이라는 사이트를 통해 구직 활동을 하고 한국에 왔습니다. 여기서 저의 한국의 의미는 단순히 문화를 사랑하는 것이 그 이상으로 제가 살고 싶은 것, 그리고 미래의 대학원에 입학해야 할 것으로 바뀌었습니다. 한국 문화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태권도와 합기도가 한국의 스포츠라는 것을 알게 되고 합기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가장님인 한국인이기 때문에 저는 한국어를 말할 수 있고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예술 중 하나를 배울 기회가 생겼습니다. 앞으로 한국에 가면 계속 하고 싶은 스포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. 현재는 밤디지만 이 스포츠를 깊이 배워 검은 띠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는 검은 띠를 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, 노력할 겁니다. 비록 지금은 한국에 있지 않더라도 한국어를 배우고 제가 태어나고 자라온 나라인 터키, 터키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한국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, 감사합니다. 제 얘기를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